자, 46번. 지금 요 문제는 좀 어려운 문제에 속합니다. 예, 근데 이제, 어디 볼까요? 어디부터? 요 움직이는 점 Q점에 대해서 PQ의 여기, 그쵸? 중점부터 볼까요? 자, Q점이 직선 위에 있고 P점은 무리함수 위에 있는데, 자, 이 중점이 포인트입니다, 문제가. 그래서 이 중점과 A점 0,8이거든요. 자, 이거를 이었을 때, 자, 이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는 게 포인트예요. 근데 사실 식으로 이끌어 가면은 어찌어찌 해서 할 수는 있는데 변수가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복잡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자, 이 최소가 나올 때의 어떤 상태, 그 다음에 그 직관적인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해봅시다. 자, 일단은요, 천천히 언제 최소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건데요. 여기 있는 이 중점 M이라는 것이 P와 Q의 중점인데, 자, 일단 우리가 P에서 이 직선 방향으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린다고 치면, 그러니까 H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떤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질 건데, 자, 그 삼각형에서 자, M에서 이렇게 닮음을 좀 만들기 위해서 또 점 하나를 내렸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 그죠? 1대2 닮음에 의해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좀 같아지죠. 이렇게 확대. 이해되시겠습니까? 수선의 발을 내렸다고 치면. 그죠? 그러니까 H와 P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항상 M이 존재하는 거예요. 이렇게요. 이 직선을 좀 확장하면, 자, 이런 직선. 괜찮아요? 그래서 M은, 그 다음에 이제 H라는 수선의 발을 내리면 PH의 자, 수직 이등분선 위에 항상 있는 거예요. 이등분선 위에 항상 있다. 자, 그러면 우린 전략을 아까 A점으로부터 M까지였는데 M이 어차피 이런 선 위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빨간색 선을 자, 우리가 만들 수 있다면 A라는 점에서, 그죠? A라는 점에서 가장 가까울 때가 뭐야? 이 거리죠. 그러니까 요 거리를 구한다는 거예요. 이 빨간색 선을 우리가 만들 수 있다면. 어때요? 이해 갈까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 빨간색 선을 만들려면 P가 이 원래 있던 요 직선 보이죠? X 플러스 2와 가장 가까울 때를 구하셔야 돼요. 지금 문제의 취지는 거리의 최소값이니까. 그죠? 여기까지 갔는데 이 빨간색 선을 우리가 어떻게 만들 거냐? 근데 그때는 반드시 P가 좀 여기 좀 멀리 있네요. 한 이 정도. P가 한 이 정도 있어서 일단은 요 직선과 가장 가까울 때 있어야 돼요. 한 이 정도가 제일 가깝죠. 어때요? 이해 가십니까? 예, 그때가 이제 의미가 있는 최소값이 결정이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좀 여기는 그림이 복잡하니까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이해가 빠를 수 있어요. 지금 어떤 무리함수가 이렇게 있고 원래 x 플러스 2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죠. 그죠? 그러면 p가 가장 가까울 때 이 y equal x 플러스 2랑 가장 가까울 때가 요거 이제 개념이라는 거죠. 어떨 때? 그렇죠. 접할 때. 접선이 결정한다 그랬죠. P가 어디 위에 있으면 일단은 저 직선의 기울기 1이니까 자, y equal 기울기 1x 그 다음에 k라는 직선이 있다고 치고 걔랑 접하는 접점이 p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을 때가 어때요? 가장 가깝다고 말씀을 드렸죠. 일단 그 위치를 찾으시려면 자, 이렇게 자, x 플러스 k라는 식을 하나 만들고 그러면 이제 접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접할 때가 최소값이 만들어진다라는 사실에 의해서 자, 우리 루트 2 루트 x랑 연립방을 치는 거예요. 어때요? 이해갈까요? 뭐 양변 제곱해서 정리하면 되죠. 알겠죠? 자, 그러면 자, x의 제곱 플러스 2kx 다음 k제곱 equal 자, 우변 제곱하면 4x. 자, 이런 식으로 넘어와서 판별식 0을 때리면 이때 시간 관계상 자, k가 나오는데 k가 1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럼 결국에는 아, p가 이 직선과 가장 가까울 때의 그 위치는 반드시 요 직선이 어떻게 되는 거야? Y equal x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그 x 플러스 1과의 접선 상황에서 가장 가깝겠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지금 원래 이 문제에서 우리는 그 m이 어디 있다 그랬어요? M이 PH의 수직 이등분선. 그러니까 요 m을 갖다 잡을 때 요 빨간색 직선을 잡고 싶었는데 이 빨간색 직선이 이제 어디 있는 거냐? 결국에는 이 m을 지나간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결국 이 h와 p의 중점을 지나간다는 얘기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p가 여기 있고 여기가 지금 h라고 가정을 한다면 아까 전에 p에서 수선의 발 내렸잖아요. 그죠? 이 빨간색 직선이 결국 요 가운데 있는 직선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성질을 좀 이해하면 좋아요. 여기는 x 플러스 2였어. 상수가 2였고 여기가 지금 접선이 x 플러스 1이었어요. 상수가. 그러면 이 가운데를 수직 이등분하는 요 직선, 가운데 있는 요 직선이죠. 빨간색. 자, 요거는 2하고 1의 평균인 x 플러스 2분의 3. 뭐 이거 계산해도 나오고요. 알겠죠? 2분의 3. 이렇게 이제 바로 가면 또 좋죠. 알겠죠? 그럼 결국 이 직선 어딘가에 뭐가 있는 거야? 항상 이 문제는 m이 있겠다. 자, 이렇게 바라볼 수 있으면 참 좋다는 거죠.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좀 많이 어렵지만은 여기서 우리가 챙길 수 있는 게 바로 자, 어떤 곡선, 이 무리함수 위의 점과, 그죠? P죠. P와 요 직선, 원래부터 있었던 요 직선의 거리의 최소값을 잡을 때는 반드시 같은 기울기를 가지는 접선을 생각해야 되고, 그럼 뭐 판별식에 의해서 그 접선을 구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까지 정리됐으면 우리는 이제 결론을 내야죠. 결국 다시 문제를 돌아가면, 자, 이 문제는 뭐였어? 사실 A점에서 M까지의 거리의 최소값이었는데, 자, 이 거리가 만만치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자, 이 M이라는 점이 결국은 보니까, 이 M이라는 중점이 결국은 보니까, 요 빨간색 직선, 이 빨간색 직선이 뭐예요? 이게 네, P와 H의 수직 이등분선이었죠. 거기 있다는 걸 알아냈어. 그러면 우리가 이 M이 어차피 움직일 거니까, 자, 이렇게 빨간색까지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면 된다 라고 생각해서 이 거리를 구하려는 생각이었죠. 자, 그런데 빨간색 직선을 우리가 어떻게 구할 거냐 라는 생각을 자, 왼쪽에서 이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쵸? 빨간색 직선이 지금 x 플러스 2분의 3이 나온 거죠. 자, 그럼 마지막 결론은 그렇다면 자, 0,8 A점으로부터 자, 어디까지? Y equal x 플러스 2분의 3까지 거리를 잰 게 바로 그게 최소값이 되겠다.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얘를 이제 일반형으로 바꿔주시면 x 빼기 y, 그죠? 더하기 2분의 3이 될 거고요. 자, x, y 1제곱 1제곱 들어오시면 루트 1 더하기 1. 그 다음에 0,8을 대입해 주시면 절대값 안에서 마8 더하기 2분의 3. 그쵸? 여기 나올 거고. 자, 요거 계산해 주시면, 자, 루트 2분의, 그 다음에 이제 분자는 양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2분의 13. 자, 이렇게 나오니까 요거 유리 한번 시켜주시면 4분의 자, 13 루트 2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조금 어려웠죠? 예. 잘 한번 챙겨두시고 복습해 보세요.